저기서 두 번 끊겼어. 좌회전 너희 집 쪽으로 가려다가 이 직진 한번 그때 얘가 그 고집 피웠을 때 하여튼 그때도 한번 끊기고.
응. 응.
근데 장기 기증 보고 오빠가 좀 봐줬지.
요 다음에서 좌회전이죠?
우리 네. 우리 어디 가는 길이에요?
저희요, 광진구에 있는 위러브 카페에 가는 길이에요.
아, 위러브.
네.
위러브가 뭐예요?
위러브라는 요즘 좀 뜨고 있는 찬양팀이고 예배팀인데 그곳에서 또 함께 청년들 모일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함께 위러브 카페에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크다 얼굴. 조금만 뒤로 갈게요.
<laughs>
그게 시간을 뚫고 부르시는 분들인가요?
네, 맞아요.
아, 그렇구나.
시간을 뚫고 또 낮은 곳으로 더 낮은 곳으로 등등의 많은 수록곡들이 있습니다.
네네, 네.
여러분 위러브 한번 들어보세요.
네.
네.
당신은 시간을 뚫고 이 땅 가운데 오셨네.
원곡으로 들어보세요, 여러분.
화음은 안 되겠어요.
<laughs>
젖었어요. 얼굴 작아 보인다. 뒤로 오니까 좋네.
얘 또 유턴하라는데 여기서 그냥 좌회전이죠.
아니야, 아니야, 더 한 번 더요.
더 가요?
예. 쭉 가서 저기 이제 옛날 그 태릉 사거리 거기서 옛날은 아니에요. 옛날이 왜 나와?
아, 요 큰 사거리에서?
예, 예. 여기서 해도 되긴 하는데 볼륨 줄여주세요.
아. 나의 높고 낮은
너 목소리 비교되니까 싫어요.
이렇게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
나도 이렇게 주름이 없으면 얼마나 좋을까.
세상. 자, 여기서 좌회전이죠.
예. 이렇게 맞박이 안 꺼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어플처럼.
이것도 계속 유턴하라고 하는데, 씨.
고집이 세.
길을 가는
이때 뭐 또 못 쓰는 거 아니야?
꺼버려.
응. 저희가 저기 선교를 가요. 가서 좋은 시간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저희가 가면 또 무식하게 사역하거든요. 뭐 보시기에는 되게 안 무식해 보이지만 저희가 여자 여자 하지만 어우씨.
이거 나루토 아닙니까?
<laughs> 야!
와, 씨. 아봐.
와.
와, 진짜 이거는
저희가 뭐 30박스, 40박스 이런 건 그냥 저희끼리 옮겨요. 둘만 해도.
진짜 미치겠다.
뭐 충분해요. 저희가 오늘 여자 컨셉을 한번 이렇게 여성여성하게 해보려고 하는데 쉽지 않아요.
입어봤어요.
않아요.
쉽지 않아요.
않아요. 목소리라도 좀 받쳐주면 얼마나 좋아. 얼굴이 안 되면 목소리도 받쳐.
좀 작게 얘기하면 되잖아.
작게만 승모근을 내리고 턱을 당기고.
캄 다운하고.
오늘 날씨가 겁나 꼬물이하네요.
아, 이런 날 너무 싫어.
몸이 처져.
흐린 날. 답답해.
가서 맛있는 커피 마시고 오늘 저녁에 우리가 뭐가 있죠?
저녁에는 또 저희가 땡땡땡 선교회들이 몇 개 좀 작은 선교회들이 모임을 하는데 그 모임에 저희를 초대해 주셨어요, 나비아를. 예!
그래서 나비아가 소시지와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잔뜩 챙겨서 저희 또 6시부터 모임을 저녁으로 함께 먹으며 모임을 가지려고 합니다.
저희 일식 도시락 먹어요.
아!
야!
일식 도시락 잘 먹냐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 잘 먹는다고. 그러니까 아, 다행이라며.
저희 완전요. 저는 회는 안 좋아하는데 또 스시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 맛있겠다.
아, 그리고 또 저희에게 후원해 주시는 그 땡땡땡땡에서 또 과자 20박스, 20박스 주셔서 여기 또 차에 가득 실어서 올 거예요.
네. 더 주신다고. 아니면 저 박스를 뜯어서 가져와도 될 것 같아요.
아유, 여기 다 부어서라도 갖고 올 거야?
그러니까 박스를 굳이 그 큰 박스를 안 가지고 오고 작은 박스로.
그러니 올릴 때 어떻게 올려요? <laughs> 3층까지 어떻게 올려요? 입에 물고 올려요? 제비처럼?
아니지. 큰 박스를 접어서 갖고 오는 거지.
몇 개만? 그래서 담아서 올리고 담아서 올리면 되지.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안 그럼 대봉에 또 담아 올려.
아, 머리.
대봉 천지니까 사무실에.
어.
하, 진짜 이렇게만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 적어도. 아니 물론 이것도 아니.
<laughs>
진짜 요 정도로만 주름 없으면. 근데 얼굴이 나 확실히 오각형이야. 1, 2, 이렇게 이렇게.
그게 이쁜 얼굴형이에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고 앉아있어. 시택도
각이 진 형이 이쁜 얼굴이야, 너. 나는 동그랗잖아.
이렇게. 난 이게 좋아. 여기가 이런 게.
이게 뭐야.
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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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만두지. 난 그게 좋아.
이게 뭐야. 이거 이거.
그게 딱 V라인이잖아.
이게 어떻게 V라인이냐?
봐봐, 봐봐, V라인이잖아. 이거 봐봐.
이게 V라인이지.
에이, 이거 뭐 V라인이야. U라인이지.
나는 그렇게 따지면은 이거야.
그러니까 언니 이거 V.
아이언맨 슈트. 오늘 아침에 엄청 우리 빨리 움직였거든요. 이렇게 하루를 이렇게 타이트하게 움직여도 아직까지 스케줄 2개나 남았어. 이 정도면 연예인이지. 홍진영. 오늘 밤에 눈을
아무도 모르게 날 사랑을 할 거야.
사랑을 할 거야.
나빴어. 와, 신호 씨.
까져가지고 씨.
쳐다봐.
아, 팔도 어떡할 거야. 뒤로 왔는데 이 정도야? 아니 더 이상 차가 뒤로 갈 수가 없는데.
나도 좀 뒤로 가야 되나? 난 뒤로 가면 페달이 안 밟혀.
나는 <laughs>
<laughs> 페달 누르는 거 사야 되나 그러면. <laughs> 지금도 발꿈치 세우고 가는데. <laughs> 페달 발.
나 뒤로 오라 그랬어. 아 그렇지. 운전이 안 되지.
힐을 그럼 앞으로 신어야 돼.
<laughs> 아니 장화 같은 거 신고 앞에서 이렇게 눌러야 돼.
<laughs> 굽이. 굽이. 앞으로 저 할아버지.
아. 어디 할아버지? 왜 앉아 계시지 할아버지? 아, 할아버지 너무 위험하다. 근데 저 코너에.
어디 일 갔다 오신 것 같아.
근데 왜 안 건드시고 저기 계시냐? 진짜 너무 위험한데 할아버지?
쉬는 것 같아.
할아버지 약국 가서 쉬시지. 시원한데. 아,
며칠 전에 뭐 영상 보다가 그 뭐지?
속상하다 진짜.
그 블랙박스 영상 그 몰래카메라 서란 시민 막 이런 거 찾는 거 거기에서 마트에서 할머니한테 화내는 거 그거 뭐냐?
맞아. 어떤 언니가 와서 카드 주면서 제가 한다고요.
하시라고요. 아, 할머니 막 이러다가 비키세요. 막.
제가 한대잖아요. 맞아.
그 제 카드로 하시라고요.
아, 괜찮아요, 할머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아줌마는 막 왜 이렇게 화를 내세요? 조용히 하시라고. 할머니 이거 제 걸로 하시고 막 하시고. 근데 한 텀은 한 명도 안 왔어. 다 보고 아예 계산대 옮기고 그리고 어떤 할아버지가 그냥 그 직원 아저씨한테 그만 좀 소리 지르라고. 근데 도와주진 않고. 그러니까 왜 그랬냐고 이렇게 인터뷰를 하니까 제가 뭐 딱히 뭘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갔다. 뭐 이런 시민들은 대답들.
뭘 해야 될지 몰라. 돈이 아까운 거지.
그 할머니 그 연세에 그거를 가지고 있는데 뭘 할지 모른다는 그 대답이 조금
말도 안 되지. 그도 다 돈 쓰기 싫은 거지.
그리고 괜히 휘말리고 싶지 않은 거지.
그래. 요즘 사람들은 괜히 휘말리고 싶지 않은 거. 그게 가장 크지.
그게 조금 그런 살아있는 또 그런 시민들이 있는가 하면 또 애엄마니까 더 그럴 수도 있겠지만 딱 그냥 지나치는 그 아줌마, 젊은 아줌마하고 또 젊은 남자를 보면서
이게 진짜 100이면 100명 모아놓으면 90몇 명은 다 그렇게 외면하고 갈걸?
그럼 그 거기 그 블랙박스 거기서 어떤 비행 청소년들이 막 어떤 삥 뜯는 것 같은 그런 연출했는데 그 여자애
어, 가가지고. 그 태권도가 무슨 선생님이었잖아.
아니 걔 약간 뭐 선수였나?
그러니까 무슨 선수였어.
어 지도 짱이어가지고 이런 씨발 막 욕하면서
어, 어, <laughs> 봤지. 나 그거 다 봤지? 옛날 그 신동엽인가 나왔던 거.
어 너무 재밌어. 근데 그 그걸 왜 죽은 거래요?
우울증. 근데 한번 자살 시도 한번 했었대, 예전에도. 그 낙선하고 나서도. 결국 한번 자기가 벨트로 목매갖고 했는데 벨트가 풀려갖고 했다고도 TV 가서 한번 얘기를 했대. 근데 이번에는, 그래서 또 전미선 배우가 막 나왔잖아. 우울증이 너무 무섭다.
정말 우울증 있는 사람들이 이런 것들 때문에 우울증 아닌 사람들이 우울증이라고 막 괜히 쇼하고 막 괜히 자기를 더 아프게 하니까 우울증이란 진짜 아픈 사람들이 더 이렇게 못 하는 것 같아.
어, 맞아. 어, 맞아. 응, 맞아.
위로를 못 받고 더 진짜 보호를 못 받는 것 같아. 오히려 가라.
너무 가슴 아파. 이렇게 가슴이 아프다. 이 정도면 인격이 한 6개 들어있는 거야. 인격이 할아버지 불쌍하게 했다가 <laughs> 선한 시민 보고 감동 받았다가 신호 안 받겠다고 오토바이 앞에 금세 화냈다가 인격이 적어도 6개야.
이 정도면 화낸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화낸 거 아니지.
화낸 거 아니에요.
경상 사투리야 그냥.
어 가라.
<laughs> 가!
니 뭐 하나? 니 뭐 하나?
가라! 언제 왔니?
언제 왔어?
언제 왔니? 나 존재야.
어, 나 아직 솔로야.
<laughs> 귀여워 진짜. 왜 이렇게 멀어? 아씨. 아차산 여기 근처인데?
지금 아직 몇 명역이에요?
아, 지금 아, 오려고 마음만 그렇게 먹었던 곳인데 위러브를 왔습니다.
어, 더워.
위러브 카페라고 하는데 되게 입구가 생각보다 한산하고
어. 누가 찾아오겠, 우리 나비야만 하겠나 싶은데 이렇게 사람들이 지나가요, 나비야 앞을.
누가 오겠나? 아, 그러니까 아, 조금 좀 크게 만들어 놓지. 아니 뭐 걱정은 팔자야. 전 주여. 아, 위러브 얼마나 유명한데 저희가 별 걱정을 다 하네요. 타보겠습니다.
아, 그래도 열려있네.
예?
저게 뒤집어져 있으면 닫혀있는 거예요.
어머 정말?
저게 이렇게 하면 몇 층이에요, 근데? 3층 한번 가볼까?
3층이고 2층? 2층? 2층?
2층이면
우와.
되게 좋은 데다.
새 건물이라서 그래. 새 건물이라서.
올라가는 거 봐, 언니.
어머 어머 어머. 와, 하늘을 난다. 이 정도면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달나라 왔어.
2층이네. 2층이다.
4층?
2층, 2층. 아니야, 2층에 반짝반짝 하는 거 있었어.
아, 걸어올 걸. 괜히 탔네.
그냥 모르니까.
죄송해요.
좀 들어가 볼게요. 들어가 볼게요.
아, 더워.
왜 이렇게 얼굴이 은선아 이거. 자, 내가 만들어줄게. 굳이 만들어줄 필요 없는데.
진짜 15명 이 정도밖에 안 올 것 같아.
여기에 한 10명 돼 있으니까.
저기 세팅이?
네. 14개.
위러브에서 저희 오늘 디아코노스 재단에서 이렇게 선교회분들과 나눌 자료를 지금 정리하고 있어요. 몇 분이 오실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30분을 만들어 갑니다. <gasps> 달인 줄. 위러브 카페 너무 예쁘죠? 잘 해놨네요. 우리도 빨리 나비야 돈 벌어서 이렇게 하고 싶어요. 선이와 저는 지금 아, 이건 말하면 안 되겠다. 하여튼 뭐 선이는 무슨 작업하고 있고 저도 또 가서 공부할 거 보겠습니다. 러브 카페에서.
부담이 진짜 심했거든 나는.